안녕하세요. 요가하는 예슬쌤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폼롤러를 사용해서 우리 어깨를 잘 풀어주는 자세들을 해보실 건데 동작을 하시기 전에 먼저 두 다리는 편안한 자세로 앉아 보실게요. 무릎 넓이가 약간 매트 바깥쪽으로 넓어지면서 발 뒤꿈치가 일직선으로 나란하게 교차되면 좋겠지만 이 자세가 무릎에 조금 무리가 가고 불편하다고 느껴지시는 분들은 다리를 약간 더 안으로 모아서 편안하게 앉아주셔도 좋습니다. 앉으신 상태에서 손은 롤러 윗면 가장 위쪽을 왼손 오른손 손가락 조금 넓게 펼쳐서 단단하게 잡아주세요. 상체를 약간 숙였을 때 내 팔꿈치가 펴지는 위치에 롤러를 놓아주시고요. 이때 주의하실 점은 저를 한번 보세요. 롤러가 이렇게 내 머리 쪽으로 가까워지면서 팔꿈치가 굽혀지지 않도록 팔꿈치를 최대한 펴서 롤러를 내 머리에서 반대 방향으로 멀리 밀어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자, 먼저 양쪽 어깨를 아래로 부드럽게 끌어내려 봅니다. 내 팔이 구부려지지 않도록 팔꿈치 완전히 펴주시고요. 호흡은 중간중간 제가 설명드리겠지만 저와 함께 배우셨던 흉식 호흡을 하시거나 초보자분들 호흡이 너무 불편하다면 코로 마시고 입으로 후 비워내셔도 좋습니다. 내 양쪽 어깨를 조금씩 조금씩 더 아래로 충분히 눌려보세요. 어깨가 많이 굳어있고 또 라운드 숄더가 심하신 분들은 지금 여기서 이 자세만으로도 충분히 풀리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자, 이제 움직이면서 어깨를 풀어볼게요. 먼저 마시는 호흡에 내 양쪽 어깨를 천장으로 동그랗게 말아 올리듯이 시선은 아래쪽을 보시고요. 내쉬는 호흡에는 팔꿈치를 쭉 펴고 롤러를 멀리 밀면서 내 어깨를 바닥으로 지그시 끌어내립니다. 들이마시며 어깨 끌어올리고 숨 비워낼 때 어깨 바닥으로, 마시는 호흡에 천천히 들어 올리세요. 날숨에 어깨 무겁게 누르며 팔꿈치 쭉 뻗어서 롤러 최대한 더 멀리 밀어냅니다. 잠깐 유지하며 호흡해 볼게요. 내쉬는 호흡에 어깨 체중을 더 아래로 맡기고 이때 팔 구부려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어깨를 귀 가까운 곳이 아니라 귀 바깥쪽으로 조금 공간을 띄워서 그리고 아래로 충분히 눌려주세요. 어깨 시원하게 풀립니다. 자, 다시 움직여 볼게요. 들숨에 손가락 롤러 지그시 누르며 어깨 끌어올리고 날숨에 어깨 아래로 팔 쭉 뻗어내시고요. 들숨에 끌어올리고 상체를 깊게 내쉬는 호흡에 누를 때 엉덩이 뒤가 너무 뜨지 않도록 엉덩이 뒷면도 지면으로 깊게 누릅니다. 자, 이제 유지하면서 다시 팔꿈치를 쭉 펴주시고요. 어깨 바깥쪽으로 넓혀주시고요. 내 상체를 아래로 깊게 10번 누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어깨 동그랗게 만들어서 롤러 약간 당기며 올라오시고요. 네, 롤러는 눕혀서 놓고 잠깐 휴식할게요. 손등을 무릎 위에 얹으시고요. 편안한 호흡 이어갑니다. 어깨 조금 시원하시죠? 자, 이제는 두 팔을 앞으로 뻗으실 건데 롤러를 가로로 놓으시고 다리는 방향을 한번 바꿔서 앉아보실게요. 손가락은 10개의 마디를 넓게 펼쳐서 롤러 위에 얹어주시고요. 주의하실 점은 우리 어깨가 동작할 때 이렇게 귀 옆으로 닫히는 자세가 되지 않도록 어깨를 귀 바깥쪽으로 끌어내리고 아래로도 충분히 낮춰주세요. 자, 손바닥 얹으셨으면 롤러를 가볍게 누르면서 천천히 앞으로 밀어봅니다. 이때 어깨는 위로 거상되지 않고 아래로 끌어내리면서 상체가 더 바닥과 가까워집니다. 턱이 닿으면 턱을 내리셔도 좋고 이마가 닿으면 이마 내리셔도 좋습니다. 닿지 않아도 괜찮고요. 들숨에 롤러를 꾹 누르며 어깨 귀 바깥쪽으로 넓혀서 천천히 올라오세요. 자, 반복해 볼게요. 내쉬는 호흡에 어깨 끌어내리는 힘 유지하면서 아래로 롤러 밀면서 이마도 바닥 가까워지고요. 숨 마시며 올라오고 숨 비워낼 때 롤러 멀리 밀고 들이마시며 돌아오고 날숨에 롤러 멀리 밀어냅니다. 자, 이제 이 움직임은 다음 자세 할 때 이 움직임을 사용하실 거고 잠깐 어깨를 조금 깊게 풀어볼 거예요. 머리를 살짝 숙여서 내 목 뒤에 롤러를 가져가시고요. 머리카락 끼지 않도록 잘 빼내서 뒤에서 보게 되면 이렇게 내 손가락을 먼저 끼워주시고요. 머리를 들게 되면 어깨가 열리기 때문에 손목까지 끼우시기 조금 힘드실 거라서 머리를 충분히 숙이신 상태에서 가능하면 손목까지 밀어 넣습니다. 이때 팔 모양은 손목이 바깥쪽으로 벌어진 모양이 아니라 내 어깨에서 팔꿈치 손목을 니은자 모양으로 만들어 주시는 게 포인트고요. 자, 여기까지 끼우셨으면 이제 저를 한번 보면서 잘 따라해 보실게요. 먼저 숙여졌던 머리를 천천히 들면서 조금 롤러를 멀리 밀어보세요. 굳어있는 어깨가 시원하게 풀리는 느낌 날 겁니다. 이때 가슴을 앞으로 약간 더 내밀어 주시고요. 편안하게 내쉬는 호흡에 머리를 아래로 숙여서 다시 어깨 긴장을 풀어내고 들이마시며 머리 들고 롤러 지그시 밀어냅니다. 날숨에 어깨 아래로 이마 편안하게 들숨에 다시 머리로 롤러를 천천히 밀어봅니다. 자, 이제는 이 상태에서 오른손을 앞으로 조금 밀어볼게요. 이때 왼쪽 팔은 롤러와 함께 등 뒤로 열리고요. 오른손을 가볍게 5번 앞으로 밀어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돌아와서 반대로 갑니다. 이제 왼손을 앞으로 손목으로 롤러를 밀고 오른팔 어깨 가슴이 등 뒤로 열립니다. 자, 5번 밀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시며 돌아오고 내쉬며 다시 오른 손목을 앞으로 밀면서 왼팔 어깨 가슴 시원히 여시고요. 가능하면 머리가 내려가지 않도록 이마를 조금 천장 보이듯이 힘쓰세요. 오른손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정면 돌아오고 이제 내쉬는 호흡에 오른 방향으로 상체 비틀어서 왼손목 앞으로 밀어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깨가 되게 많이 시원하실 거예요. 자, 머리를 숙여서 천천히 롤러를 빼내시고 손등 다시 무릎 위에 얹고 잠깐 쉬어갈게요. 등 펴서 앉아서 계속 편안한 호흡 이어가세요. 자, 이제 아까 제가 그 다음 다음 자세 할 때 이 움직임을 쓸게요 했던 자세를 한번 해보실게요. 자, 무릎을 바닥에 내려놓고 앉으시고 다리 넓이는 골반 넓이 정도로 적당히 벌려줍니다. 자세를 해보시고 발등을 바닥으로 최대한 깊게 눌려주셔야 되는데 사실 남성분들이나 여성분들도 발목이 이렇게 많이 앞쪽이 굳어 있으면 발등을 완전히 누른다는 자체가 조금 힘드실 수 있거든요. 너무 아파서 쥐가 날 정도면 발가락 끝을 세우고 하셔도 좋고요. 가능하면 우리 발등을 누르고 자세를 해볼게요. 자, 무릎을 굽히고 앉은 상태에서 내 손을 먼저 팔 쭉 폈을 때 손바닥을 롤러 위에 얹어주세요. 손을 예쁘게 모아짚지 마시고 좌우로 쫙 펼쳐서 열 손가락 마디 열고 롤러 감쌉니다. 들숨에 엉덩이를 천천히 들어서 어깨 무게를 약간 바닥으로 내리시고요. 롤러를 지그시 앞으로 밀어봅니다. 이때 너무 어깨가 아프신 분들은 어깨를 과하게 누르지 않으셔도 좋고요. 가능한 만큼 천천히 밀어봅니다. 내쉬는 호흡에 엉덩이를 발 뒤꿈치 쪽으로 롤러를 당기면서 아래로 편안하게 내려놓으시고, 자, 다시 해봅니다. 들숨에 엉덩이 들면서 롤러 지그시 밀어보세요. 내쉬는 호흡에 엉덩이 아래로 롤러 당겨오고 불편하신 분 발끝 세웁니다. 자, 들이마시며 롤러 밀면서 천천히 앞으로 더 이동해봅니다. 유지하면서 내 양쪽 어깨를 귀 바깥쪽으로 아래로 충분히 끌어내리시고요. 호흡 3번 함께 합니다. 먼저 내쉽니다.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마시는 숨, 내쉬는 숨. 길고 가늘게 숨 채우고 아주 편안히 내쉽니다. 엉덩이 제자리로 천천히 돌아오세요. 네. 아이고, 고생하셨어요. 이제 손등을 발등 옆으로 가져가서 이마 바닥으로 편안하게 내려놓으시고요. 어깨는 긴장을 최대한 풀어서 목 뒤에도 힘을 빼주시고 그대로 휴식하세요. 자, 손을 얼굴 옆 바닥에 짚고 손바닥 지면 밀어서 천천히 올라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폼롤러를 사용해서 굳은 어깨를 풀어주는 자세들을 한번 배워보셨어요. 어려운 자세는 아니지만 되게 시원함을 많이 느끼셨을 거라고 믿는데요. 이 동작을 조금 충분히 지속적으로 하셔서 굳은 어깨를 교정하고 내 체형을 바르게 할 수 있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수업 여기까지입니다. 나마스테.